안녕하세요. 차트에서 수익 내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칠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아주 흥미로운 종목 아주스틸의 주가 차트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최근 아주스틸 주가가 확 빠졌다가 다시 꿈틀거리는 모습 다들 보셨을 거예요. 이게 그냥 잠깐 반등하고 말 건지 아니면 정말로 추세를 바꾸는 역사적인 바닥 신호인지 저희가 기술적 분석의 모든 도구를 동원해서 숨겨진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주스틸의 향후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는 핵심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뭐 해줘야 됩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눌러주시는 거 어렵진 않은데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이거 눌러주시면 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럼 차트가 우리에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파헤쳐 보시겠습니다. 먼저 아주스틸 차트의 큰 그림부터 볼까요? 팔월 이십육일 최고점 사천사백사십 원에서 밀려서 어, 어제 삼천이백, 종가 삼천이백십 원, 어제가 십일월 칠일 종가 삼천이백육십 원이었죠? 종가 삼천이백육십 원대를 기록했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아, 분명히 하락 추세 안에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움직임이 있습니다. 바로 장중 이천구백오십오 원까지 확 빠졌다가 이걸 아주 강하게 끌어올린 급격한 반등입니다. 뭔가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 저점에서 만들어진 캔들 모양을 좀 보세요. 아래쪽으로 긴 꼬리를 달고 있는 소위 망치형 캔들, 망치형 캔들, 망치형 캔들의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건 저점에서 나타났다는 사실이에요. 주가가 더 빠지려고 할 때 엄청나게 강한 매수세가 이천구백오십오 원 부근에서 싹 들어가서 싹 들어와서 가격을 방어하고 위로 끌어올렸다는 신호예요. 이 이천구백오십오 원은 어쩌면 단기 바닥을 만들고 상승으로 강약을 트는 시작점일 수 있다.
시작점일 수 있다는 강력한 기대감을 좀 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거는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주가가 급락한 직후 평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엄청난 거래량이 뻥 터졌어요. 이런 현상은 보통 두 가지 가능성을 뜻합니다. 말 그대로 공포에 던지는 투매 물량을 누군가가 대규모로 싹 받아낸 경우, 새로운 매수 주체가 이 가격이면 싸다 판단하고 아주 강력하게 들어와 주인이 확 바뀌는 손바뀜 현상. 우리는 후자에 더 무게를 둬야 합니다. 이 엄청난 거래량은 바닥 부근에서 주식을 몰래 사 모으는 매집 신호, 매집 신호, 매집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오르기 위한 중요한 에너지원, 즉 연료를 밑에서 확보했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저점의 망치형 캔들과 폭발적인 거래량은 단기적인 바닥 신호이자 긍정적인 반전 시그널이에요. 반전 시그널. 뭐가요? 저점의 망치형 캔들, 아까 말씀드렸죠? 플러스 폭발적인 거래량. 하지만 긍정적인 신호만 있는 건 아니에요. 차트를 보면 오일선, 오일선, 이십일선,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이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육십 일, 백이십일 선과 같은 장기선보다 아래에 있잖아요, 지금. 이게 뭐라고 합니까? 역배열. 역배열 상태예요. 이것이 현재 아주스틸 주가가 중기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다는 명확한 기술적 증거거든요. 주가가 오르려고 하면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천장, 천장처럼 저항선이 되어 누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현재 아주스틸 주가가 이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단계를 넘어야 돼요. 첫 번째 관문이 뭐냐? 오일 이동평균선 있죠? 오일 이동평균선. 이 오일 평균선을 돌파하느냐, 돌파 및 지지 안착 여부.
첫 번째 관문이에요. 이게 오일 이동평균 이평선 돌파 및 지지 안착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대량 거래량을 도마, 거래량, 거래, 거래량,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십일 이평선 내 저항을 끈, 저항을 뚫고서 그 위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아야 돼요. 특히 이 이십일선 돌파 여부가 단기적인 추세 전환의 핵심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이 복합적인 상황을 해석할 때 보조 지표들의 목소리도 들어봐야겠죠? 우리 에이디엑스 추세 강도예요. 하락 추, 하락 추세의 힘이 강했지만 최근 상승세가 살짝 꺾이는 아주 초기 신호로 보여요. 완벽한 상승 전환을 위해서는 플러스 디아이 선이 마이너스 디아이 선을 뚫고 올라가는 golden cross, golden cross가 나와야 하죠. 그리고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죠. 과매도 영역 삼십 이하를 얘기해요. 이 과매도 영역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급격하게 반등하는 중인데, 하지만 진짜 상승 가려면 균형적인 오십, 오십, 오십 선을, 오십 선을 넘어서 올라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모멘텀이죠. 현재 하락 모멘텀이 거의 극한에 달았어요. 상승 전환 신호선인 엠에이씨디 선의 시그널선 골든 크로스하고 oscillator가 양수 영역 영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야 하는 거예요. 좀 요약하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망치형 캔들이 나왔었죠? 망치형 캔들과 더불어서 대량 거래량, 망치형 캔들하고 대량 거래량은 긍정적이지만 이평선 역배열과 보조지표들은 아직 상승 전환이 확실하지 않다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어요. 이평선하고 보조지표가 불확실하다. 이 모든 기술적 분석 내용들을 종합했을 때 아주스틸 반등이 정말 의미 있는 상승 추세로, 상승 추세로 이어지기 위한 핵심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단기 저점 사수. 단기 저점 사수.
최근 확인된 이천구백오십오 원 부근이 절대 깨지면 안 돼요. 이거 뚫리면 이번 반등은 그저 잠깐 오르고 마는 기술적 반등으로 끝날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두 번째, 이십일선이 회복돼야 돼요. 오일선 회복을 시작으로 의미 있는 거래량을 동-, 동반하면서 이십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뚫고 그 위에 안착하는 것이 하락 추세의 탈출의 가장 중요한 기술적 신호예요. 세 번째, 보조지표 확인이 되겠죠? 알에스아이 오십 선 안착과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 그리고 양수 영역으로 진입이 나와야 상승 시나리오의 신뢰도가 확 올라갈 거예요. 이 모든 기술적 분석은 아주스틸이라는 회사의 본질적인 가치죠. 즉 펀더멘탈과 같이 가야만 그 의미가 온전해져요. 컬러 강판 사업의 실제 상황, 그러니까 철강 가격, 건설 경기 등 그런 것에 긍정적인 변화를 보일 때 기술적 분석에서 나온 바닥 신호가 훨씬 더 강력한 설득력을 갖게 되는 거죠. 오늘 저희는 아주스틸의 차트, 차트를 아주 면밀하게 살펴봤어요. 어쩌면 바닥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바닥에 강력한 신호가 나왔지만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허들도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변동성이 커지는 중요 국면에서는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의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저는 매일 수급량, 거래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배열, 매물대, 뉴스 계속 보고 있잖아요. 이런 복잡한 상황일수록 가장 최적화된 매매 전략이 필요해요. 여러분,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삼 퍼센트 벌 때 저희는 저점 매수하고 고점 매도 반복을 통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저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여기다가 아주스틸, 아주라고 써주셔도 되고 아주스틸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나올 때마다 여러분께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수익 보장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한테 이 아주 아주스틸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잠깐 이게 문자 보내는데 뭐 십 분이 걸립니까? 이십 분이 걸립니까? 십 초면 여러분 통장 잔고가 달라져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한번 믿어보시고 문자 오는지 안 오는지 보시고 한번 따라가 보신 다음에 수익 낸 다음에 선택하셔도 늦지 않잖아요. 아, 내가 봐서 이거 아닌 것 같다고 하면 안 하면 되지. 한번 받아보세요. 정보 받아보고 선택을 하시라고요. 제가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면 저도 이 주식 때문에 아주 힘들어 봤거든요. 한강까지 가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때. 그래서 지금이야 뭐 주식도 오래 했고 공부도 열심히 했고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데, 그래도 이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지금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문자 한번 주세요. 아주스틸이나 아주나 아주 스틸 문자 한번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이 문자는 제가 단체 문자로 싹 쫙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니까 굳이 답장 안 해주셔도 되고요. 답장하면 오히려 헷갈려서 누락될 수 있으니까 답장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해주세요. 밑에 구독과 좋아요. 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된다니까요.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밑에 있잖아요. 또 하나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귀한 선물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예요. 대형 세력주. 한번 놀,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받아보시면 이런 종목도 있었어 할 거예요. 이게 어떤 종목이냐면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바이오 종목이에요. 바이오 종목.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삼 년 이상 됐고 인벤티지랩, 에이비엘 바이오처럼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상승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우리 안전하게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먹, 먹고 나옵시다. 이 귀한 선물 받고 싶으시면 위에 연락처 있죠? 연락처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여기다가 선물이라고 선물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게 이 주식시장이잖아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아주스틸 또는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